예, 엄마 여러분, 자유한국당의 귀염둥이 젊은 보수 포항제철 황재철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청년같이 보이지 않죠? 머리도 많이 빠지고 피부도 탱탱하지도 않고 피부도 검습니다. 우리 이인제 선거관리위원장님, 강석호 영덕영양 봉화울진 위원장님보다 더 나이가 들어 보입니다. 왜 들어 보일까요? 포항제철 황재철이는 2000년도 27세 국회의원 낙천, 2004년 31살 국회의원 낙천, 2006년 지방선거 낙천 낙선, 2010년 지방선거 낙천 낙선했습니다. 한 번도 신한국당, 한국당, 새누리당 제 손을 잡아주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작은 실패는 더 강한 나를 만들었습니다. 앞으로 제2, 제3의 청년인재 황재철이 같은 사람이 나오지 않도록 신임 지도부께서는 정신을 바짝 차려주시기 바랍니다. 새로 선출되는 당대표와 최고위원, 청년 대표들이 함께 청년 인재 영입 19철업위원회를 만들어서 17개 광역시도와 226개 자치단체를 직접 방문해서 희망의 새싹들이 정치할 수 있도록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군자의 세 번째 절구이 뭡니까? 덕천하 연재하여 이 교육시라고 했습니다. 천하의 영재를 얻어 교육시키는 것이 마땅한 도리지만 우리 자유한국당요, 교육은커녕 청년들에게 기회를 주지 않고 있습니다. 청년정치사관학교를 만들어서 자유한국당의 튼튼한 허리, 튼튼한 다리가 될 수 있도록 황재철이가 해보겠습니다. 경북의 어르신, 경북의 형님 동생, 아우 여러분, 경상북도 영덕 출신 포항제철 황재철이가 새로운 대한민국, 새로운 자유한국당, 번영의 한국당으로 함께 나가길 희망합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청년은 자고 이래로 대한민국 정책과 자유한국당 정책 아닌 것을 no라고 할 수 있는, no라고 할 수 있는 힘이 필요합니다. 가방못지 아닙니다. 선거 때 비례대표 맥스 던져주고 보조금 좀 주고 청년 단어 집어넣고 청년을 위해서 했다고 하는데 그런 위장술은 필요 없습니다. 노력하고 끝까지 투쟁한 후보에게, 끝까지 힘 있는 청년들에게 기회를 주는 것이 자유한국당의 책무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대구 경북 청년 동지 여러분, One Korea, one 자유한국당, 하나의 청년이 되어 대구 경북의 보수의 힘이 더 큰 보수가 되어 자유한국당과 대한민국을 살리는 큰 보수가 될 수 있도록 당원 여러분 힘차게 함성을 질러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예, 저는 나이가 44세 11개월입니다. 한 달 상관으로 늙은 청년이 최고위원에 도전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꿈이 있고 뜨거운 열정이 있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새로운 대한민국 보수가 있고 젊은 인재들이 바글바글하는 자유한국당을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우리 자유한국당 청년이 없습니다. 우리 자유한국당에 희망이 없습니다. 내년 지방공천 35% 이상 청년, 여성, 장애인 우선 공천될 수 있도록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미리 링에 올려서 10년, 20년 실패하더라도 희망의 싹을 틔워주시기 바랍니다. 대구 경북의 아들 황재철이가 자유한국당의 청년의 꿈으로 여러분과 함께 새로운 대한민국, 번영의 대한민국, 청년이 살아 움직이는 대한민국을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여러분.